전공의들이 복귀한다고 해도 필수 의료, 지역 의료의 인력 부족 등 근본적인 문제들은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전공의 복귀와 의료 구조 개혁을 함께 풀어야 하는 고차 방정식이 남아있는 만큼 정부, 정치권과 의료계의 고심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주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의정 갈등 해결을 위해 오늘 전공의들과 만납니다. 박주민 국회 보건복지위원장과 여당 복지위원들은 오늘 오후 5시 국회에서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와 간담회를 열고 전공의의 복귀 조건과 수련 환경 개선 등 의료 정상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SK텔레콤 해킹 사고로 시행된 위약금 면제 조치가 오늘로 끝납니다. 이런 가운데 이동통신 3사의 고객 유치 경쟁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형 스마트폰 출시와 단말기 유통법 폐지 등이 맞물리면서 뺏고 뺏기는 이통사의 점유율 싸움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시내의 이동통신사 공식 대리점입니다. SK텔레콤의 해지 위약금 면제를 내세워 공격적인 고객 끌어모으기가 한창입니다.
제 주변에 SKT 사용하던 친한 사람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번에 사태 이후로 거의 옮겨서 발표 이후로 이제 급하게 좀 정리를 해서 옮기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지난 4월 해킹 사태 이후 통신사를 옮긴 SK텔레콤 가입자 수는 80만 명에 육박합니다. 새로 유치한 고객을 포함해도 순감 규모는 57만 6천여 명에 달합니다. 시장 점유율 40%가 깨질 위기에 놓인 SK텔레콤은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통해 고객 지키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기존 고객은 물론 신규 고객에게도 요금 할인과 무상 데이터를 제공하고 제휴업체 할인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패키지로 해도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차후에 그래도 SK 대기업이니까 더 기기 변경 쪽에 좀 더 돈을 좀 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긴 합니다.
위약금 면제 기한이 끝난 뒤에는 곧바로 보조금 경쟁으로 불씨가 옮겨붙을 전망입니다. 오는 22일 단말기 유통법이 폐지되면서 곧 출시되는 삼성전자의 신형 스마트폰에 상한선 없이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지난달부터 이통 3사가 신형 스마트폰에 지급하는 보조금 규모는 최대 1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단통법이 폐지되더라도 보조금을 앞세워 비싼 요금제나 부가서비스 가입을 유도하는 건 규제 대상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확고했던 이통 3사의 점유율 구조가 흔들리고 있는 만큼 과열된 경쟁은 당분간 쉽게 진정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태민입니다.
올해 유독 뜨거웠던 폭염은 여름철 유통상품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편의점에선 쿨링 패치와 자외선 차단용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요. 가전 매장에선 실외기 없는 이동식 에어컨이 인기입니다. 오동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편의점에 자리 잡은 여름 특화 상품. 차가운 소재의 의류부터 자외선을 차단하는 토시 등 다양한 제품이 진열돼 있습니다.
저는 좀 외근이 조금 잦긴 해서 외근할 때 조금 쿨토시가 있으면 아무래도 타지도 않고 조금 이게 또 그리고 시원하다 보니까.
피부에 붙이면 패치에 함유된 수분이 증발하면서 열을 흡수해 시원해지는 이른바 쿨링 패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폭염이 강타한 7월 첫째 주, 더웠던 지난해와 비교해봐도 쿨링 의류는 최대 88%, 패치는 2000%가 넘게 더 팔렸습니다. 오늘도 이 바깥 온도는 34도를 넘어서고 햇볕도 강한 날입니다. 이렇게 마스크도 쓰고 쿨링 패치를 착용해 봤는데요. 마스크를 통해서 자외선도 차단이 되고 쿨링 패치에서 차가운 기운이 계속 느껴지고 있습니다. 휴대하거나 이동이 가능한 냉방 제품 판매도 늘고 있습니다. 무더위의 필수품이 되고 있는 손선풍기는 7월 첫 주에만 지난해보다 최대 4배 더 팔렸습니다. 설치가 간편한 이동식 에어컨도 마찬가지. 방을 옮기며 사용할 수 있어 추가 에어컨이 필요한 소비자들이 찾으면서 지난해보다 4배가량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실외기가 설치되지 못하는 집들이 이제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안 되고 그로 인해 이제 그런 분들께서는 이동식 에어컨을 많이 구매하고 계십니다.
기록적인 더위 속에 더위를 피하기 위한 소비자들의 선택이 여름 유통시장의 풍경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YTN 오동건입니다.
기록적인 폭염으로 논밭에서 일하다가 온열 질환으로 쓰러지는 사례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방자치단체가 나섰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장착한 드론을 띄워서 위험 지역을 확인하는 등 폭염 피해를 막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은재 기자입니다.
농민이 뙤약볕 아래 복숭아를 땁니다. 찜통더위지만 수확 시기를 놓칠 수 없어 과수원에 나온 겁니다. 한낮을 피하려고 하지만 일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더위를 맞기 일쑤입니다.
아유, 일할 때는 뭐 더운데도 억지로 해야 되니까 사람은 없고 나이 드셔도 연세 드셔도 일은 해야 되니까 방법은 없고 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폭염에 농사일을 하다 온열 질환을 호소하는 사례가 빠르게 느는 가운데 경상북도가 드론을 활용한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열화상 카메라와 확성기를 단 대형 드론으로 논밭에 사람의 움직임을 포착해 휴식을 권고하는 방식입니다. 드론을 활용하면 들판에서 일하는 사람을 찾기 쉽고 또 직접 찾아가는 것보다 시간도 줄일 수 있어 효과적입니다.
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다 찾아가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넓은 반경으로 이제 큰 그 예보 그 방송을 하니까 그 방송 통해서 1차적으로 주민분들이 지금 많이 덥다는 걸 인식도 하시고.
경상북도는 산불 피해 5개 시군과 관광객이 많은 경주와 포항 등지에서 확성기 드론을 집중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또 전담팀을 만들어 폭염 위험 지역을 점검하고 취약계층 5만여 명에게 매일 안부 전화를 하는 등 온열질환 최소화에 행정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YTN 이윤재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지자체가 이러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무더운 날씨로 급격하게 늘어나던 온열 질환자가 최근 나흘 연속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은 그제 하루 전국 516개 응급실을 찾은 온열 질환자가 26명이고 사망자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온열 질환자는 지난 8일 하루 환자 257명으로 정점을 찍었고 이후 나흘 연속 환자가 줄었습니다.
이런 폭염과 이상기후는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방글라데시와 스페인은 폭우가 내리면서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300명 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한 미국 텍사스에는 또다시 홍수 경보가 발령되면서 구조 작업이 중단됐습니다. 신웅진 기자입니다.
방글라데시 남부를 강타한 폭우에 도시는